바로 이어서 9번 합니다. 마이너스 2,3하고 6,k를 지나는 1차 함수의 그래프가 y는 누구하고 마이너스 4분의 3x 마이너스 2와 뭐 한다고 그랬지?
6 K.
자, 평행. 자, 평행이란 말은 뭘 갖고 해야 돼?
기울기가 같다.
기울기, 그지? 그럼 여기 기울기가 얼마지?
기울기가 똑같다. 4 마이너스 4분의 3.
마이너스 4분의 3이고, 그럼 여기서 기울기는 아까 x 변화분의 y 변화라 그랬잖아, 그지? 그럼 a라고 한다면 얘에서 얘를 빼는 거야.
아니, 나 이거 했어. 교포. 네.
x에서 x를 뺀 것분에 y에서 y를 뺀 게 기울기인데 마이너스 8분의 3 빼기 k가 기울기야.
네. Yes. Yes.
근데 얘하고 얘하고 이제 평행한 거니까 이놈하고 이놈이 기울기니까 서로 어때야 돼? 같아야 되겠지, 그지?
Yes.
그래서 마이너스 4분의 3을 이렇게 쓰고 마이너스 8분의 3 빼기 k를 이렇게 쓴 다음에 이제 어떻게 풀어야 되냐면은 여기서 얘들아, 여기서 어떻게 풀어야 돼?
예. 4요.
이렇게 곱한 값, 그럼 4하고 3 빼기 k를 곱한 값하고 이렇게 곱한 값이 같아야 돼.
뭐가 마이너스 1이야?
이해 갔습니까?
Yes.
자, 곱하면 얼마지? 12 빼기 4k가 24가 되고 마이너스 4k는 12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12가 돼서 여기 12가 돼, 그지?
Yes.
그럼 k는 12 곱하기 뭐가 돼? 마이너스 4분의 1이 되니까 k는 마이너스가 되고 부호는 약분해주면 3이 되는 겁니다.
마이너스 4분의 1. 3. 선생님. 그 문제 5번 다시 물어볼 거 있는데. 그 뭐지?
선생님 잘못 썼어.
Oh my god.
답이 이게 아니야.
선생님, 잠깐 이거.
여기가 마이너스 4분의 3이 아니라 얼마지? 거기 보니까 그냥 4분의 3이야, 그지?
4분의 3.
그래서 4분의 3하고 누구하고 마이너스 8분의 3 빼기 k가 같아야 돼. 이렇게 곱하면 4하고 3 빼기 k하고 마이너스 24가 되겠네.
Yes. 네.
12 빼기 4k는 마이너스 24고, 그지?
Yes.
마이너스 4k는 요게 넘어가면 마이너스 12가 돼서 마이너스 36이 되는 거야.
3,
부호가 같으면 더하니까.
네.
그러면 k는 얼마가 되겠어?
8.
요게 넘어가면 마이너스 4분의 1이 돼서 플러스가 되고 9가 답이 돼야 되겠지, 그지?
9, 9, 9, 9, 9, 9, 9, 9, 9, 9. 네. 저 5번에 물어볼 거 있는데요. 그